왜 하나님은 그 많은 넓고 넓은 땅 중에 왜 저를 저기다가 분쟁 지역인 저 지역에다가.
경기 침체로 문을 닫는 가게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내수 침체와 수출 증가세 둔화로 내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대로 내려앉을 거란 전망이 나오는데요.
네, 윤석열 대통령이 방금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경 태국 방콕에서 출발한 제주항공 항공기가 전남 무안공항에 동체 착륙을 시도하다가 충돌 후 화재가 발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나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
그런데 아직도 돌이켜야 할 악이 너무나 많습니다. 배의식과 비교의식에서 오는 두려움이 아직도 또아리를 틀고 있습니다. 생명을 가볍게 여기고 창조 질서를 무시하며 역할에 순종하지 못하고 가정을 깨뜨리려 했던 악이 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고치리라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샬롬! 이천이십사 송구영신 예배 나레이션을 맡게 된 비전세대 홍세희 집사,
세움학교에 빛나는 별 곽은찬,
박예찬이에요.
얘들아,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세대를 이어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교회잖아. 혹시 세대가 무슨 뜻인지 아니?
응, 엄마. 세대는 영어로 generation이라고 아빠한테 예전에 배운 적이 있어. 우리는 엠지세대에 이어 인공지능, 로봇에 익숙한 알파세대라고 알고 있는데, 음, 근데 세대가 뭐지?
형, 네이버에 검색해보니까 같은 시대에 살면서 공통의 의식을 가지는 비슷한 연령층의 사람들을 가르치는 거래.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역시 우리 아들들 똑똑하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 교회를 어떻게 세대를 이어 세상을 향해 나아가게 하셨는지 보러 가볼까?
하나, 하나님과 세대를 잇다.
우리 교회는 각 세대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고 있니?
우리는 다음 세대, 엄마는 비전 세대, 할머니는 시니어 세대 아니야?
음, 맞아, 은찬아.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기 전에 사랑과 기도, 그리고 전도와 선교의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과 각 세대의 관계를 이어가는 일들을 행하셨어.
그렇군요, 엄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먼저 중고등부 형 누나들을 보고 싶어요.
올해 초 중고등부에서는 코로나로 인해 멈춰졌었던 선교의 사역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단다.
우와, 나도 중등부 가면은 이제 해외 선교 나갈 수 있겠다.
괜찮아. 선교는 영적 전쟁이란다. 그래서 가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며 준비해야 돼. 기도부터 하렴. 우리는 먼저 필리핀 단기 선교를 위한 학부모 모임을 통해 부모님들과 모임을 갖고 자녀들을 위해 기도로 함께 할 것을 결단하게 되었지. 그리고 사 주 동안 교육을 진행하며 선교를 준비하며 나아가는 과정을 가졌고 하나님께서는 중고등부 형 누나들 안에 새로운 일을 행하셨어.
우와, 합숙훈련도 했네요.
응, 처음에는 주님의 이름을 크게 부를 수 없는 영적인 상태였는데 단기 선교 훈련을 통해 형 누나들의 모습이 뜨거운 신앙으로 바뀌게 되었단다. 하나님께서는 선교의 발걸음을 통해 다음 세대를 신앙으로 세워가실 뿐 아니라 필리핀 아이따족과 앙겔레스 지역에 선한 일을 행하셨어.
우와, 저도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고 싶어요.
중고등부 형 누나들은 선교지에서 체험한 은혜의 열기에 이어 조이코리아 여름 캠프 때 우리 교회 중고등부의 저력을 보여주었어.
네, 엄마. 그때 작년에 이어 농구대회 이 등, 씨씨디 대회 일 등 했다고 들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난 결과란다. 우리 교회는 항상 여름 겨울 사역을 시작하기에 앞서 세움학교 교사와 함께 전교인들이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영적으로 준비하고 다음 세대를 섬기지.
기도가 부흥의 비밀이었군요.
그래서 올해에도 겨울과 여름 유아부에서부터 청년 목장에 이르기까지 은혜의 성경학교 수련회의 시간을 가지게 되었지. 이렇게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누굴까?
교회 선생님이요.
맞아. 올해는 스승의 날 때 선생님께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특별히 담임 목사님이 학생이셨을 때 은사이신 장명찬 원로 목사님을 초청해서 말씀을 듣는 시간들이 있었어.
우와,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니. 저도 그래야겠어요.
그리고 또 누가 너희들을 세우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까?
음, 엄마 아빠요?
음, 맞아. 교회 선생님도 중요하지만 너희를 세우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사람은 너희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엄마랑 아빠란다.
우리 교회는 엄마 아빠 세대를 비전 세대라고 부르고 있어. 올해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의 비전 세대들을 세워가셨지. 부모 교육을 통해서 자녀를 신앙으로 양육하는 중요성을 깨닫고 헌화식을 통해 자녀들을 말씀과 기도로 양육하겠다고 부모된 성도님들이 함께 결단하는 시간이 있었지. 그리고 행복학교에서는 부모와 자녀들이 함께 믿음 안에서 교제할 수 있는 시간들을 만들어 주었어. 광주에서 선교사님들의 행적과 기독교 역사들을 탐방했고 행복학교와 유아부가 함께 체험하는 소풍도 다녀왔고 부모와 자녀가 함께하는 가을 여행도 다녀왔어.
정말 좋은 시간들이었겠네요.
그리고 행복학교에서는 비전 세대들이 서로 믿음의 교제를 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책 모임을 통해 모이기에 힘썼어.
그렇군요. 엄마 아빠가 은혜가 충만해야 저희도 행복해요.
그리고 교회에서는 우리가 은혜 안에서 자라나게 하기 위해 절기마다 여러 도전들을 제시했지. 사순절에는 예수님의 행적들을 따라 말씀 묵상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줬고 고난주간에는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며 예수님의 가상칠언과 선교적 삶이라는 교재를 통해 은혜를 누렸었어. 그리고 십일월 한 달 동안에는 추수감사절 감사 챌린지를 통해 삶의 자리에서 감사를 찾고 고백하는 시간들을 가졌었어.
네, 엄마. 이때 엄마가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모습을 통해서 저도 도전을 받았었어요.
그리고 올해는 수요기도회 때 특별한 시간들이 있었단다. 작년에 이스라엘에 전쟁이 나서 성지순례를 계획했었는데 못 갔었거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쉬운 마음을 아셨고 씨지엔 티비에서 제작한 바울로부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매주 수요일마다 전 성도가 간접적으로 성지순례를 체험하는 은혜를 누렸단다.
와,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네요.
그리고 그때 재연 배우로 출연했던 안드레이 전도사님을 초청해서 함께 간증을 듣는 은혜도 누렸단다.
저분 저도 봤어요. 한국말 엄청 잘하시던데요.
우리 교회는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들께도 사랑의 사역들을 해오고 있어. 올해는 특별히 여수에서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단다.
오월에는 사랑나눔센터 참여자 어르신들이 여수 해상 케이블카와 오동도를 거닐면서 바다를 보며 힐링하는 시간들을 가지셨고, 시월에 한 번 더 교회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모시고 여수로 시니어 가을 여행을 다녀왔었단다.
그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도 갔다 와서 좋았다고 하셨었죠?
응, 맞아. 특별히 여수 해양공원에서 가졌던 시니어 공연과 레크레이션을 통해서 함께 웃고 즐거워하는 행복한 추억들을 쌓았다고 하셨지.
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행복하시니까 저도 행복해요.
그리고 교회에서는 명절이나 절기 때 거동이 불편하셔서 움직이기 힘든 어르신들을 찾아가서 사랑을 나눴었어.
건강이 안 좋으셔서 예배에 못 나오시는 어른들에게는 큰 위로가 됐었겠어요.
둘, 세대와 세대를 잇다.
둘, 세대와 세대를 잇다.
세상에서는 세대와 세대를 구분짓고 나눠져 있지만 예수님 안에서는 세대와 세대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아니?
아, 그렇군요.
우리 교회는 그렇게 세대와 세대를 잇는 연합 사역들을 진행했어. 먼저는 염은희 소장님과 함께하는 행복 예배를 통해 다음 세대와 비전 세대, 시니어 세대가 같은 행복의 이유를 발견하고 하나 되는 시간을 가졌었어.
엄마, 저도 그때 너무 즐거웠었어요.
그리고 각 절기마다 축제를 열어 각 세대가 하나 되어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했단다.
네, 엄마. 저도 이때 워십으로 무언극으로 참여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는 신년 고난주간, 여름사역, 특별새벽기도회와 매월 십일조 특별새벽기도회를 통해 영적으로 하나 되는 기도의 연합을 이루었단다.
아, 기도의 자리에서 영적으로 하나가 되는군요.
뿐만 아니라 청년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 한국교회 청년 세대들과의 영적인 연합을 이루었고 이십일 일간 열방과 함께하는 이공이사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 영적인 회복을 꿈꾸며 백 개 국가에 있는 만 육천오백여 교회들과 하나 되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지.
우와, 엄청 많은 교회들이 함께 참여했네요.
특별히 이번 다니엘 기도회 때는 우리 교회도 성도님들이 작년보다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이십일 일 전체 참여하신 분들도 더 많아졌다고 들었어요.
맞아. 하나님이 하신 일이란다. 그리고 우리 지역 안에서 다음 세대가 연합하는 일들이 일어났었어. 남원시에 있는 청소년 다음 세대들이 연합 찬양팀을 구성해서 다음 세대들이 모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들이 있었고, 비전세대 성령 충만 찬양 집회를 통해 전국에서 모여 찬양팀을 구성하고 남원시의 성도들과 다음 세대들이 함께 찬양하는 시간들이 있었지. 그리고 우리 교회만이 아닌 남원시 기독교 연합예배와 부흥성회에도 함께하여 지역 안에서의 성도들과 연합을 이루었었어.
셋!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의 영적 하나됨을 통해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셨어. 올해 초 중고등부 단기 선교팀이 필리핀 앙겔레스 지역에 다녀오고 나서 마라나타 교회가 강제 철거되는 슬픈 소식이 있었어. 그때 이 소식을 듣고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마음을 아파하며 기도하였고, 그 이후 홍영기 선교사님 가정과 교회 리더들을 섬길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셨어.
필리핀 마라나타 교회 리더들 누나들도 함께 왔었죠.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세움학교 행복축제도 했었어요.
이 시간을 통해 무엇보다 선교사님이 다시 사역을 시작할 수 있는 큰 힘과 위로를 얻게 되었고, 이 일에 우리 교회가 함께 했다는 것이 감사해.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의 기도의 어머니 권사회 단기 선교팀을 결성하셔서 인도네시아의 빈민촌 아이들을 섬기게 하셨어.
우와, 다음 세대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직접 선교에 동참하게 하셨군요.
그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선교에 동참하시기를 원하신단다. 왜냐하면 그곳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기 때문이야.
우리의 섬김이 더 낮은 곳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통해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게 하셨단다. 얘들아, 아프리카 아이들이 식수를 구하러 걸어가는 거리가 평균 몇 킬로 되는 줄 아니?
엄마, 당연하죠. 육 킬로미터잖아요. 이번에 월드비전 유케이 포 워터에 참여해서 그것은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어요.
역시 우리 아들.
이때 함께 걸으면서 아프리카 친구들의 어려움을 알고 멀리 있는 친구들에게 깨끗한 물을 전해줄 수 있어서 감사했었어요.
또 퀴즈. 얘들아, 연탄에 있는 구멍 개수가 몇 개인 줄 아는 사람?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그래, 모르는 게 당연해. 옛날에는 연탄을 사용했지만 지금은 사용하지 않으니까. 그런데 아직 우리 지역에는 연탄으로 추위를 이겨내는 어려운 분들이 있단다. 하나님께서는 담임 목사님께 작년보다 지역을 더 넓혀 섬길 비전을 주셨어. 그래서 올해는 일곱 개 동의 행정복지센터와 연합하여 지역사회의 어려운 분들에게 찾아가 더 많은 사랑을 흘려보냈단다.
우와, 성도님들이 함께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서 연탄을 전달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그렇지? 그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름답기 때문이란다. 은찬이는 오늘 어땠어?
엄마, 그때는 잘 몰랐는데 돌아보니 정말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너무 감사하다. 우리 예찬이는 어땠어?
엄마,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정말 사랑하시나 봐요. 그래서 이제는 그 사랑이 넘쳐서 세상을 향해 흐르는 거잖아요.
아멘이야. 올해도 신실하게 행하신 하나님께서 내년에 더 큰 일을 행하실 것이 기대가 되지 않니? 우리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내년을 향해 달려가자. 준비, 출발!
출발!